안녕하세요. 하늘의 온기를 전달하는 천도인입니다. 오늘은 이제 금융시대를 이제 말씀드릴까 합니다. 우리는 이제 우리가 농경시대, 산업화 시대를 거쳐 지금은 자율주행, 또 에이아이, 또 로봇 시대, 스마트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이제 나이 드신 분들 입장에서는 전화기를 들고 다닌다는 것은 생각도 못한 현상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옛날에 이제 어, 처음 이제 부동산을 투자하는 사람, 투기하는 사람들을 이제 복부인이라고 불렀어요. 돈을 많이 가지고 여기저기 이제 좋은 물건들을 사는 사람들을 복부인이라고 했어요. 그런데 이제 요, 요즘은 이제 특별한 우리 일반인들도 이제 부동산 투자를 하게 되고 또 아파트나 땅, 어, 부동산 경매를 자유롭게 이제 에, 에, 조금만 공부하시면 누구나 이제 할 수 있는 어, 세상이 되었죠. 어, 음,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이제 국가나 나라도 기업도 사회도 개인도 금융, 주식, 코인 등 어, 이런 금투자 이런 것들 모든 것이 이제 금융시대이기 때문에 이제 그걸로 재물이 연결되고 또 돈이 모이는 곳에 또 돈이 모이는 어, 그런 현상이 계속 벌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국가도 이제 초등학교 때부터 유치원 때부터 체계적으로 이제 금융교육을 전문적으로 교육을 이제 해야 되는 시대가 와 있어요. 그래서 그걸 국가에서 좀 더 빨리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일반, 일반 우리들도 가정에서도 주식, 코인, 금 투자, 투자 개념을 완전히 마인드를 바꾸셔야 된다. 또 자녀에게 또 본인을 비롯해 모든 사람들이 이제 앞으로는 금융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선생님. 이 세상은 선생님들. 그래서 어린 자녀는 이제 수학이라든지 숫자, 원리를 이해하는 교육을 하셨으면 좋겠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해요. 제가 우연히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깨봉수학이라고 아주 흥미롭게 재미있게 논리적으로 아주 쉽게 설명하는 그 사이트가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제 세계가 주식, 코인, 이제 국가 차원, 이제 큰 부자는 이제 주식, 코인, 금으로 해가지고 계속 지금 부를 어, 창출해 내고 있어요, 그분들은. 그런데 이제 요즘 이제 주식 투자, 코인 투자, 뭐 투자자 우리 개인 분들도 이제 많이 하시고 또 금융 지식도 많고 연구도 하시고 어, 아주 전문가들이 많이 생겨났어요. 일반인들도. 금융부자가 또 많이 생겨나고 있어요.
그거가 실제 벌어지고 있는 현상이에요. 그래서 이제 금융은 양날의 칼처럼, 칼날처럼 위험하지만은 그래도 시대적으로 우리가 안 할 수가 없는 세상에 놓였어요, 이거가. 그래서 애국 기관 뭐 큰 손들은 전투기, 미사일, 레이더 온갖 무기를 장착하고 그 주식 코인 시장으로 가는 겁니다. 그것도 모자라 이제 밤낮으로 그분들은 뭐 연구도 하고 전문가를 길러내고 이렇게 있어요. 그런데 우리 개인은 빈 몸뚱아리로 이제 전장에 나가는 꼴입니다. 그러니 객사죠, 우리 개인들은. 그 아무것도 몸뚱아리로 나갔으니. 그래서 이제 시간이 걸리더라도 체계적이고 이제 무한 반복한 해서 작은 돈으로 연습과 실력을 이렇게 쌓은 후에 이제 투자를 해야만 합니다. 예, 그 돈은 우리한테는 작은 거에도 엄청 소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마트폰으로 쉽게 이제 매매, 이렇게 매매 충동이 발생돼서 이제 매매를 합니다. 저 개인적으로 이제 선생님들한테 좀 말씀드리면 컴퓨터로 큰 그림, 음, 차트를 이렇게 주봉이나 월봉을 이렇게 살피고, 어, 그러면 이제 우리가 지금 이제 제가 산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산이 이거가 우리가 봤을 때 정상인지 중간인지 이제 막 산을 오르는 지점인지를 확인하는 것이 좋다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멀리서 산을 보면 누구나 알 수가 있어요. 그 내가 지금 설정한 지점에 맞게 또 그거가 지금 산 밑인지 아래인지 중간인지 이거가 우리가 후행으로 그 차트를 보면서 그렇게 이제 볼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그래서 <clears throat> 그 지점만 오면 내가 나에 맞게 투자하는 습관을 만들고 나만의 방식으로 이겨내는 싸움을 이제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시대가 이제 금융시대이기 때문에 안 하고 살 수는 없어요. 주식, 코인 등 뭐 금투자 여러 가지 그런 것을 안 하고는 못 사는 세상이 도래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 어 제가 한 가지 더 설명드려보면 이제 금융, 어, 금융이라든지 어떤 부자가 되는 사람들은 어떤 특별한 방법이 없어요. 어, 제가 고슴도치 이론이 있어요. 이거가 고슴도치 이론이 이제 그냥 단순하고 그 고슴도치 이론은 오므렸다 폈다 하는 것입니다. 적이 있고 불리하면 오므리고 유리하고 그러면 가고 내 활동을 평화롭게 자유스럽게 하는 것입니다. 또 강한 상대가 없으면 내가 자유스럽게 움직이고 그 내가 어, 하고자 하는 것을 하는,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종종 이제 듣는 뉴스가 있어요.
노점상 또 젓갈을 파시는 할머니, 예, 이런 분들이 이제 그 대학에 장학금이라든지 큰 이제, 어, 돈을 이제 기부하는 거, 이것이 그 고슴도치 이론인 것입니다. 그냥 반복 고슴도치 이론을 실천하다 보니까 그 큰 돈이 된 겁니다. 그래서 그날 번 돈 저금하고 또 그 다음날 번 돈 저금하고 해서 계속 반복해서 어느 정도 눈뭉치가 되면 건물이나 땅이나 이런 것을 사놓고, 땅이나 건물을 사고 이거에 대해서 일철 관심도 없어요, 그분들은. 여러분도 그래서 조금씩 생활에서 여유분, 먼저 월급을 타면 먼저 쓸 것을 생각하지 말고 내가 생각한 것들을 떼놓고 나머지로 생활을 하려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에서. 그래서 그 여유분 일정목을 주식이나 코인에 꾸준히 이렇게 투자하는 거예요. 매일 식사하는 것처럼, 커피 마시는 것처럼 천천히 긴 안목과 호흡으로 이렇게 실천하시면 세월이 흐르면 이제 아까 그 할머니처럼 그 열매는 부수입으로 자동적으로 여러분 곁에 와 있을 것입니다. 어, 열매 따는 방법을 내가 한 번만 체험하면 계속해서 반복해서 그 행위를 하면 그 재물이 계속 반복해서 벌리는 것입니다. 부자들은 계속 그걸 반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제가 얘기하는 것은 뭐 주식에 몰빵해라, 막무가내로 막 일확천금을 집어넣어서 투자하라고 이렇게 하는 내용이 아닌 것입니다. 이념에 유의, 유념하시고 유의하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이 금융시대에 금융을 안 하고는 못 사는 세상이 됐고, 우리가 먹고 사는 양식으로 이거가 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부해야 되고 내가 연구해야 되고 또 그런 성공한 사람들 얘기 귀를 기울여서 나도 꾸준히 그거에 대해서 작은 돈으로 연습을 해서 꾸준히 이렇게 실생활에 실천하는 것이 여러분들에게 에, 에, 그 반드시 그렇게 하시면 보답이 있고, 또 성공에 성취해야 하는 맛을 알게 되면 계속 여러분들은 돈 버는 재미로 그렇게 생활이 되고 선생님 가정이나 선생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에 경제적 자유를 누릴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선에서 제가 말씀드리고 또 다음 기회에 종종 이런 비슷한 내용을 올리겠습니다. 그래서 구독, 좋아요 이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